안녕하세요. 성경시즈닝 임천무 목사입니다. 마태는 예수님의 전기와 같은 복음서를 기록하면서 예수님의 족보를 제일 먼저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장 시작할 때 족보를 기록하면서 맨 마지막에 예수님을 등장시키고 이 복음서의 주인공이 예수님임을 그대로 나타내 보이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마태는 독자가 유대인임을 염두에 두고 마태복음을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익숙한 이 족보를 먼저 등장시키면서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으로 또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것을 그들에게 알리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족보에는 구약의 다른 족보에서 볼 수 없는 내용이 등장합니다. 그것은 바로 여인의 이름이 등장한다라는 것입니다. 3절에 다말, 5절에 라합과 룻, 그리고 6절에 우리아의 아내로 표현된 밧세바, 그리고 16절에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인 마리아가 등장합니다. 이는 여러 가지 의도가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다말과 밧세바의 경우에는 부적절한 관계를 통해서 다음의 대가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말의 경우는 지난번 족보에서 이미 말씀드린 바 있고, 특히 밧세바의 경우에는 다윗이 지조와 정절이 있었던 우리아와 대조적인 모습으로 두드러지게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마리아가 부정한 여인으로 임신하게 되어진 사실에 대한 변호의 의미가 담겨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장에 제일 많이 쓰인 단어가 있다면 낳고라는 단어일 것입니다. 이 낳고라는 단어는 헬라어에서는 에겐네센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태어난 낳고에 대한 표현은 에겐네테로 수동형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령에 의해서 수동적으로 잉태되어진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외견적으로는 부정한 관계에서 예수님이 태어난 것처럼 비춰지지만 실제적으로는 근본적으로 다른 형태의 임신이었다라는 사실을 이 헬라어 용법을 통해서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룻의 경우는 이방인이었습니다. 이것은 장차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통하여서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의 길이 열린다라는 것을 복선으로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마지막 남은 라합의 경우에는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마태는 아무래도 가나안 땅에 있는 여리고성의 기생 라합을 이 라합으로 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그 라합은 부적절한 관계, 부정한 여인에 대한 묘사와 또한 이방인도 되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모두 충족시켜주는 사람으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나안 정복은 기원전 1300년경을 다루고 있고 또 룻기의 배경은 기원전 1100년 정도의 시대를 다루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만약 기생 라합으로 이 라합을 본다면 이 200년의 역사적인 격차를 어떻게 해석하는가에 대한 문제가 남게 됩니다. 이상으로 마태복음 1장의 족보의 부수적인 내용들을 살펴봤고 다음번에는 17절에 등장하는 14대의 족보에 대한 이야기를 중심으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6월 25일 즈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